요건 이십 년 십일월에 이것도 뭐 팔만 육천 정도 운행을 했습니다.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하이브리드 모델의 장점이 이제 뭐 연비나 이제 뭐 장거리 많이 타고 이런 분들한테 굉장히 유리한 포지션이거든요.
어. 네. 맞습니다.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 마찬가지 똑같고요. 일단 인스퍼레이션이라는 거.
맞습니다.
진짜 등급이 너무 좋아서 일단 플래티넘 추가 옵션 붙었고요. 차선 이탈 후측방 스마트 크루즈 반자율 주행 옵션이 적용이 됐는데 화이트 컬러잖아요, 고객님.
헤드업도 들어가 있고, 어, 스마트 크루즈, 보스나 운전석 메모리 시트, 내비도 이렇게 이제 신형처럼 잘 들어가 있고, 뭐 열선 통풍 기본 다 들어가 있고, 후측방이나 뭐 차선 이탈 이런 안전 사양들도 잘 들어가 있고, 스마트 키도 두 개 있고, 아마 이 차는 뭐 타시더라도 누구나 다 좋아할 만한 그런 차인 것 같습니다.
네. 어허. 네. 저는 이 그레이 컬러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베이지와 동일하게 이런 라이트 그레이 컬러도 너무 영하면 좀 세련되고 확실히 안에가 더 넓어 보여요.